아, 그러면은 좀 이것도 한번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뭐?
저희 것도 한번 봐주시고.
음.
왜 구독 안 눌렸습니까 이거? 이거 너무한 거 아닙니까? 구독 끄는 거 이러면서 서로 도와주자고 그냥 뜨니까 봤나 보네요. 알고리즘.
아니 아니 아니야.
구독, 기본적으로 구독은 눌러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봤는데 무슨 소리야?
아, 너무하네 진짜.
아니 다나카 있는데.
아리가또.
에이.
네온 사인 아래서 이 말을 해.
아, 미, 미안해.
아, 저때 맞잖아.
전화가 이제 잠깐만. 제, 제, 아 미안함 미안합니다.
뭐 뭡니까 이거?
아이 좋은 노래야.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이 고마워. 또 이렇게 또 차에 또 타줘가지고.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안 오셨으면 지하철 타고 왔습니다.
<laughs> 진짜로?
아, そうで す.
이, 이 복장으로? 어.
아니, 영감 얻으려고 요즘에 일 호선을 많이 타거든요.
다들 영감 얻으려고 일 호선 많이 탄다고 하더라.
そうですそうです. 다른 지역 사람들이 서울 서울 사람들 저 돈 안 내고 고, 공연 본다고.
<laughs> 야, 한국 사람 다 됐네, 다나카.
아, 그런 분위기입니다. そうですね.
아이, 다나카 오늘 스케줄 또 뭐야?
아, 오늘 스케줄은 우리 오늘 또 김우경 상 그 하하하 하하하 팬미팅을 한다고 합니다.
예. 김우경욱상. 아, 김우경욱상. 아. 진짜로?
아하, そうです. 그래서 그 오프닝 영상을 찍는데 아, 다나카 다나카도 오라 그래가지고.
어. 김경욱이 팬미팅을 한다고?
そうです.
아니, 다나카는 유명한 거 아는데 김경욱은 물이 좀 빠지지 않았나?
はい. 들어오지도 않았습니다. 김경욱 상그 빠질 물이 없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아니 나몰라 패밀리로 워낙 핫했잖아.
はい. そうです. 아, 그러니까 다나카를 기획했다라는 그 지명도를 가지고.
어. 아, 아 김경욱도 옛날에 진짜 웃겼는데.
はい. そうですね. 나몰 정말 대박이었다고 자기 입으로 얘기하더라고요.
어, 나몰라 패밀리 얼마나 웃겼어. 어, 진짜 진짜.
어, 엄청났다고.
어, 엄청은 아니고 그냥 그냥 좀 중박도 아니고 그냥 팬들이 좀 있었지.
아, 중바크 중구바크 이라고요. 아니, 내가 왜 화가 나지?
근데 중박, 아, 이 정도는 아니고 하여튼 중, 음.
아니, 중박은 되지 않았을까요? 안 돼요.
아, 나몰라 패밀리 재밌었지.
아, そうですね.
음. 아니 김경욱 성대모사 잘한다고 들었는데? 아, 노래 성대모사래도 뭐, 어.
노래는 되는데, 아, 노, 노래는 됩니다.
어.
뭐 바비킴 바보킴 또.
아, 그, 그거지.
오늘도 술로 밤을 채우고 저 가로등불이 흔들거려도.
야, 잘한다. 요거 하나 말고는 나몰라 패밀리 기억나지가 않네.
예예예. 김경욱 상그가 나홀로 화밀이가 끝나고 쑥대머리
어. 어. 아, 쑥대머리가 맞아. 나몰라 패밀리였지.
보여 쑥대머리 계속 보여줍니다.
쑥대머리. 이, 아, 맞아, 맞아.
내가 이런 사람이라고.
아, 맞아. 그것도 좀 조금 인기 있었지. 뭐 그렇게 막 옛날에 막 저기 뭐 내가 했던 뭐 노브레인 이런 거에 보면 쬐도 안 됐지만.
그게 뭐예요?
어?
노브레인.
노브레인, 노브레인 서바이벌하고.
노브레인은 그게 뭐예요?
아, 또 일본 사람들도 많이 알던데.
아, 아. 예예예, 한 번도 본 적이 없었어.
아, 진짜로?
はい.
그건 저를 두 번 죽이는 거야.
아, 뭡니까 이게. 아, 진짜 이게 인기가 있었다고요?
이런 게 있었어. 이거 장난 아니지. 어, 이런 어 오이지 오삼 불고기 오사옵쇼 아 이렇게
아, 장난하지 마시죠. 어떻게 한국 코미디가 이렇게 에이 무시하는 거 아닙니까? 본인 나라 코미디를. 이게 인기가 어떻게 있어요?
엄청났어, 엄청났어.
저또 맞다 거짓말쟁이다.
아 진짜야.
예예예예. 예, 예.
이십 년 전이지. 한 획을 걷지.
도대체.
아 장난 아니지. 그걸 보고 자란 키즈들이 뭐 나몰라 패밀리나 이런 애들이 이제 되는.
아이. 아니 그들한테 물어는 봤습니까? 아니 그걸 보고 영감을 얻어서 나몰라 패밀리가 나 이거 너무 서, 선배라고 막 지, 지어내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러 그러. 이거 뭐 하나를 먹어 좀. 아니야 진짜 그랬어.
그들의 의사는 물어보지도 않고.
아 아니 아니 진짜. 아니 근데 저기 다나카 진짜 내가 <laughs> 전소님이 박명수여가지고.
아이. 본떠 어쩐지 악의 기운이가 악의 기운이 막 넘쳐나더라고요.
박명수 아니 박명수.
악의 기운이.
어. <laughs> 박명수인데 박명수가 이제 내리면서 야 큰일 났다, 너 그게 다 물 다 빠졌는데 막 이런.
아, 서울에서 뭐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요즘 있더라고요.
어, 그, 아, 그런 박명수가 그런 얘기를 하는 거야.
아니 그, 왜 이렇게 솔직합니까?
아, 아니 왜 본인도 그렇게 생각해?
<laughs> 아니 저 서울에서 아니 뭐 현실적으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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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혀.
음.
누가 다나카 얘기하면은 다나카를 말이 모른다. 내가 찾아가면서 보여주면서 알려줄 정도로 다나카의
아니 근데 모르는 사람이 있어요, 한국 사람 중에 아직도.
있지. 아이 저 노인네들.
너희네, 아 너희네들.
어, 노인네들 잘 모르더라고. 이게 이제 내가 한번 다나카한테 지난번 한번 얘기한 것 같은데, 우리 저 로아가 이제 저 애들이랑 축구하는데 갑자기 애들이 날 보더니 어머 정준하 정준하 어 정준하 정준하 막 이러는 거여서 어, 아니 니네가 날 어떻게 알아? 무한도전 보고 하이킥 보고 유튜브로 리얼로 엠비씨를 몰라.
아, はいはい.
엠비씨가 뭐여 이런 거야. 나 장난치는 줄 알았어. 그러니까 반면에 그런 세대인가 하면 또 중장년층 있잖아. 그 층들은 다나카 모르는 사람들도 있더라고. 그런 사람들을 어필하기 위해서 내가 보기엔 미스터 트롯 이런 데 한번 나가야 될 것 같아. 다나카가.
나쁘지 않은 나쁘지 않은.
다나카 트롯 하나?
아, 합니다.
진짜?
아, 앵까는 좀 합니다.
아 엔카 엔카.
아, 다메 다메 다메요 다메 나로요 아ಂ타가 好きで好きすぎて.
트롯을 응. 다 오, 약간 그, 그 필은 비슷하네. 다나카가.
아, そうです. 이 노래가 얼마 전에 나온 다나카의 다메다메라는 노래입니다. バカみたい.
아 이게 다나카가 이번에 나 냈다는 노래구나.
そうで す.
아니 이거 화제가 안 되고. 다음에 뭐? 다음에? 다음에? 다음에 한다고? 뭘 다음에 하려고?
이 노래가
아 이게 이제 애니메이션.
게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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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과 같이라고.
아 그, 그 게임은 게임은. 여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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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그, 그 노래야.
아, そうですそうです. 거기에 삽입된.
아
아, 이게 정말로 삼 년 전, 삼 년 전에
아니 다나카 만나니까 또 이제 약간 그 일본에 대한 얘기를 좀 할 수가 있네. 또 그러니까 우리 또 아내, 아내가 또 오, 오사카 사람이니까.
そうです 일본 사람이니까. 맞아 맞아.
그리고 맞아 저그 마츠다 상이랑 또 촬영도 했었잖아.
맞아요 맞아요. 마츠다 부장, 마츠다 부장님은 다시 또 시작하셨던데요.
마츠다랑. 아 그러니까 마츠다가 또 한 이 년 쉬다가 아 이 아니 두 달.
이 년이요. 두 달, 두 달, 두 달.
야, 나는 <laughs> 두 달 쉬다가 이제 다시 아니 그렇게 두 달 쉬다가 했는데도 그게 반응이 구독자 반응도 좋고 그런데 나는 한 주 한 번 쉬었거든?
멀쩡한 사람을 이 년을 쉬게 만드네. 두 달 쉬었어, 두 달 쉬었어. 구독자 반에 나오고 부럽더라고요.
조회수가 만 회도 안 나와. 그래서 지금 치트키야.
부담 주지 마시고 지금 저희 채널에서도 지금 제가 안 나오는데 우리는 지금 이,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도와줘. 나 지금 <laughs> 그래서 뭐래도 해봐.
더 자극적인 걸 해야 돼요.
것 같아. 나 진짜 너무 안 나와. 나 지금 진짜 죽을 것 같아.
소데스 다나카도 그 고민하 아까 같이 고민하고 있었어요.
어떻게 해야 돼? 궁금해.
저도 좀 알려주세요.
아, 좀 도와줘봐 좀 어떻게 해. <laughs> 다나카.
아, 제가 어떤 뭐 조언을 해주기에는, 근데 저는 이, 이런 파도를 겪었던 사람이라 유튜브 시작하고 구 년간 소데스 구 년 동안 차곡차곡 모은 게 칠십육만인 겁니다.
응. 유튜브를 구 년 했어? 오, 진짜.
그래서 다른 후배들은, 아 후배들이 아니라 다른 뭐 한국에서 활동하는 개그맨들이 이 년 삼 년 만에 막 백만 백오십만 되는 거 보면 너무 부럽고,
어. 마치다가 그렇잖아. 작년 초까지만 해도 십만인가 뭐 이랬었어. 근데 지금 백만이 넘었잖아.
그러니까 어떤 기폭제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와, 씨. 그럼 마치다로 한번 전화해보자.
소데스 저 기운을 받아야 될 것 같아요. 마츠다 부장님한테.
마치다!
예, 형.
아, 나 지금, 지금 유튜브 촬영하고 있는데.
부장님은 다나카 뉴스 하하 같이 있어.
우와, 다나카 형. 다나카 데스.
아니 이번에 올라온 거 너무 재밌게 봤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 그
아니,
야, 경우가, 다나카, 진짜 전에, 저번에도 여기 왔을 때,
경욱이가 누구야? 우리 지금 마치다랑 있다니까. 아니, 다나카랑 있다니까. 무슨 소리예요?
아, 다나카, 다나카, 다나카.
하하하
<laughs> 형, 이거 방송이에요?
우리 지금 차에서 촬영장까지 데려다 주면서 차에서 토크 나누는 거야.
아, 진짜요?
어, 데려, 아니, 좀 조언 좀 해줘. 백만 유튜버. 아니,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대체?
예. 아유, 그냥 이렇게 이제 많이 봐주시니까 감사할 따름이죠. 쉬고 왔는데 또 기다려주시고, 감사할 따름입니다.
아, 씨, 거, 거만, 거만하다, 거만해. 이게 이제, 어, 백만 되기 전까지만 해도 이러지 않았는데, 이제는, 이제는, 야, 씨, 우리는 지금 이렇게 발악을 써도 안 되는데, 지금.
무슨 말씀이세요, 거만하기는.
이제, 이, 이제 마지막 작별 인사해.
예, 다나카한테는 제가 미안해서, 미안해서 내가 오히려 연락을 더 못하는 게 있었어요.
부장님 부장 예예 뭐가 뭐가 미안해. 괜찮습니다. 항상 너무 사랑합니다.
아이, 나는 항상 사랑하는데 얼마 전에 저 일본 왔을 때 같이 못해서 내가 그때 시간이 안 돼갖고 너무
아, 아 괜찮습니다. 우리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이,
미안해요.
우리 또 예 절대 괜찮습니다.
참, 그게 다나카 착하다니까.
제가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오사카.
아니, 고마워, 아무튼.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연락드릴게요.
어이.
다나카.
네.
응, 끊었어. <laughs> 괜찮아. 또 좀 이따 하면 되지 뭐. 다나카, 진짜로, 딴 거 떠나서.
아하 아 아니 근데 왜 저 너무 늦게 불렀어?
<laughs> 너, 너무 늦게 부른 게 아니라, 나 너무 부르고 싶어.
아니
내가, 야, 근데 또 갑자기 다나카한테 연락해서 다나카 내 거에 나와줘.
그쵸.
아, 이런 막, 이 입이 안 떨어지는 거야.
그래서 뭐 이제는 뭐 근데 분위기가 이러니까 누구 핑, 누구 핑계 못 댑니다.
진짜.
이제 뭐 만약에 누굴 탓할 거면은 늦게 부른 본인을 탓하시길 바랍니다. 아니 혹시라도 탓할 곳을 찾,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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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고 싶으면. 근데 진짜 고민이 있다면 저한테 상담하는 게 맞긴 합니다.
아,
저희 채널은 이 년에 한 번꼴로 알고리즘 수혜를 받았던 것이라. 나, 나
첫 번째 알고리즘 수혜는 뭐야?
오케이, 오케이, 잘 모르겠어요. 신발을, 아디다스 신발을 샀는데
어.
약간 셀럽들만 진짜 많은다는 약간 아디다스 협찬 신발을 받아가지고 최초 공개할게. 오케이. 오케이, 바로 이 신발인데 진짜 약간 모르겠어요. 진짜 우선 고맙긴 하고 모르 모르겠어요. 진짜 뭐 약간 이 수학이랑도 약간 진짜 약간 좀 오케이 모르겠어요. 약간 이 지금 물통하고도 약간 크기가 거의 똑같은데.
몰라요?
뭐라 뭐라고?
모르시는구나.
<laughs> 다시 다시 한번 뭐라고?
나는
아 미안해. 다시 한번. 그 알고리즘 첫 번째가 뭐라고?
아, 소데스 뭐 첫 번째 알고리즘 그냥 치울게요.
<laughs> 어, 첫 번째가 뭐라고?
<laughs> 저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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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번째 나 일론 머스크, 일론 머스크.
아 일론 머스크 그거 충청.
안녕하세요, 일론 머스크입니다.
어 그거 그거.
힘내시고 언젠가 좋은 날 올 거니까.
그래 기억나. 그거 너무 재밌었어.
이게 난리가 났었습니다. 또 그 그 이후로도 약간 좀 쉬다가 다시 우리 또 내가 이렇게 또 알고리즘 수혜를 받고 소데스 그만큼 살시는 성인의 정신으로 해야 되나?
그러니까 그 이상한 거 막 갈아먹고 막 그랬었잖아. 다나카의 무명을 한 사 년을 버텼지.
소데스. 그 도복 그 그거 계속 해야죠 그러면. 왜 정면 승부 이름만 그렇고 왜 정면 승부 안 하고 왜 지면 승부 하려고 합니까?
승부가 안 나서 그래.
쇼부가 안 돼요.
어, 그 찾아간 저기 국수집이나 이런 데 미안해 죽겠다니까. 물론 우린 돈 받고 찍는 건 아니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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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데스.
우리는 그냥 당연히 우리가 우리 돈 내먹고 다 하는 건데.
음, 시간을 내고 하고 도복을 그냥 불태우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아 미안하더라고 진짜.
아, 그러면은 좀 이것도 한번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뭐?
저희 것도 한번 봐주시고.
음.
왜 구독 안 눌러 있습니까 이거? 이거 너무한 거 아닙니까? 구독 끄는 거 이러면서 서로 도와주자고 그냥 뜨니까 봤나 보네요 알고리즘.
아니 아니 아니야. 봤는데 무슨 소리야?
기본적으로 구독은 눌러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저희도 상황이 좋진 않습니다.
아 너희들 심각하고 너희들 뭐 그냥 만에 이만에 이렇게 나오고.
아, 저희도 상황이 좋지 않아요. 쏘됐어 쏘됐어. 그러니까 지금.
아 다나카도 고민이 많구나. 나만 있는 게 아니었네.
아, 그렇습니다. 저, 오늘 정말 잘 만나신 거예요. 오늘 저희 지금 상황 보니까 대충 감 오시, 마음이 좀 편, 얼굴이 좀 온화해졌어요.
아 진짜. <laughs> 그러니까 나만 그런 거야.
<laughs> 마음이 얼굴 진짜 편안해.
아니 아니 그런 얘기는 아닌데 아, 저거 위안은 받아.
아이고, 웃음이 절로 나요.
이게 주식 투자했는데 막 잘 안 돼가지고 이러는데 옆에 있는 친구 나보다 더 돈 날린 거 있잖아. 막 어.
그런 거잖아요. 어플 딱 보여주면서 힘내라.
어.
나 이, 나 이 상황이다.
어.
그러면 그런 거죠.
그치. 약간 그런 동지가 갑자기 생기네.
そうですそうです.
아, 아, 나몰라패밀리 힘드네. 더 심각한 애들이 있긴 있더라고.
이제 뭐,
천식 문천식이 유튜브 시작했는데 너무 안 돼.
아, 아 그래서 우리 거 와서 댓글 남기시는구나.
<laughs> 어, 내 거에도 댓글 남겼어. 자기 출연해달 <laughs> 나한테 댓글 남겼더라고.
댓글 남.
자기도 불을 다시 한번 불러달라고. 아 오늘 뭐, 기분이 좋네. <laughs> 아니 아까보다는 좀 많이 위안이 되고, 어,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생각보다는 오히려 더 지금 그래 오케이 나쁘지 않아.
아, 다행입니다, 다행입니다. 아, 아,
그래 너무 뒤늦게 만났지만 물론 진짜 이번에 나온 것도 뭐 난 크게 뭐 조회수는
아. 기대를 하지 마시고.
아, 다 왔네.
너무 즐거웠습니다.
나랑 고, 아 고마워. 아, 아, 아.
아, 가십시오. 아이고, 바쁘실 텐데.